아이고, 아이고, 재밌어?
괜찮아? 아, 나 저기에서.
와, 엄청 잘- 야, 하준이 엄청 잘 뛴다. 하준아, 덤블링은, 하준 덤블링은 못해?
어?
덤블링 못해? 아, 앞구르기 같은 거 못해?
그게 뭐야? 아, 그러게?
어, 어.
점프하면서?
아, 어, 못하면 하지 마.
못해.
어, 엄청 잘한다. 예. 어, 여기 하준이랑 하임이밖에 없네.
아니야, 한 명 더 있어.
아, 그래? 아, 방방하는 데는 둘밖에 없다고. 재밌어요? 하준아, 재밌어요? 하임이도 재밌어요?
아!
하둥이. 야야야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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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리하지 마. 아프지? 어, 조심해.
괜찮아. 너무 괜찮아? 안 돼.
안 맞아, 빵빵. 어, 조심해.
어, 여기 씨씨티비 두 개다.
어?
여기 씨씨티비 두 개.
아, 그래?
아빠! 어, 저기까지 포함하면 세 개.
어, 어,
아빠, 이렇게 했는데?
어. 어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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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술 배웠네?
어?
하임이 앉았다, 앉았다, 일어났다, 앉았다, 일어났다, 아, 앉았다, 일어났다, 앉았다, 일어났다, 앉았다. 아, 하진 못하나?
응, 난 못해.
어, 못할 수 있지. 하준 어, 옛날엔 됐었는데.
어? 아빠! 그래?
응. 어, 하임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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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겹치면 위험해.
어?
겹치면 위험해.
그 연습해야겠어.
아, 연습 안 해도 돼.
아빠!
어,
다른 데 가볼래.
어, 그래.
아, 빨리 와봐!